외삼촌은 그냥 요리사가 아니라 예술가잖아. 아까 천상탕죽에 꽃을 넣으실 거랬어. 매 순간 인연이 닿는 걸 재료로 쓰시는데 이번에는 네가 드린 꽃을 넣으실 건가 봐. <laughs> 나 뭐야, 너무 쉽잖아. 재미없긴. 진짜를 원해? 진짜가 뭔지 보여주지.
누루의 미라클 스톤을 찾아야겠군. 주인을 잘못 만난 거라면 앞으로 얼마나 끔찍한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른다. 네. 변신해야겠다, 웨이즈. 변신!
아, 난 그냥 사인이나 좀 받을까 해서요. 아, 정말 대단하죠? 사람들을 구할 때 보면 어찌나 용감하고 똑똑한지. 어? 고맙습니다. 아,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. 아, 아, 완전 최고네요!
인형이라니, 난 슈프야, 이 바보야!
음. 마리네트, 학교 갔다 와서 방 치우기다. 좋아, 그럼 엄마가 방 치우다. 네 비밀 알아내도 화내지 않기다. 응? 난 어릴 때부터 사진만 찍으면 그때마다 꼭 일이 생겨서 제대로 나온 사진이 없어.
사모님과 약속하셨잖아요. 다시 모셔오려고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 계세요. 라일라가 몇 달째 레이디버그에게 분노하고 있어요. 오늘은 영웅의 날이니까 어딜 가든 레이디버그가 보이겠죠? 그럼 예상한 대로 분노가 강렬하게 치솟을 겁니다.
아픈 애들을 위해서 어쩜 마음도 이리 따뜻한지. 아, 안 되겠어. 어? 내가 지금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편지로나마 알려야겠어. 막대자당! 어, 어. 막대자당! 난 트릭스야. 네 요정이지 물건이 아니라고. 그냥 이 한마디만 하면 돼. 변신! 레나 루즈!
얘들이 서로인 척 속이면서 놀던 거 기억하세요? 형부랑 언니는 일주일이나 속았잖아요. <laughs> 그때 한참 웃었는데.
예로부터 무당벌레는 사랑의 상징이었다. 복을 부르고 소망을 나른다. 내 블로그에 올린 글 너도 봤잖아.
블랙캣, 내가 중요한 과학적 발견을 했다고 사람들한테 대신 얘기 좀 해주겠어요? 아, 네, 알겠어요. 내가 코페르니쿠스처럼 시대를 너무 앞서간 거로군.
안녕, 나의 여왕님. 뭘 도와드릴까요, 여왕님?
네, 맞아요. 있죠. 파티 싫어하시는 건 아는데 생일이잖아요, 친구. 아니, 아버님. 아들 소원인데.
<clears throat> 전 십오 년째 경찰로 일하면서 억울한 일을 겪는 시민이 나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안녕, 친구. 난 사스야. 너의 요정이 돼줄게.
삼십삼 호실에 잘 왔다. 넌 아무도 방해 안 했어. 여긴 쉬는 시간이나 수업이 끝나고 언제든 와도 된단다. 여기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작품을 만들 수 있지.
그럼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클로이 숙제는 내가 다 해줬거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단짝이 된 거야.
아니, 내가 널 왜 혼내. 걱정 마. 네가 반을 대표해 다른 친구들한테 모범을 보여줬으면 해서 불렀어. 괜한 분노에 사로잡히지 말고 대신 클로이를 용서해주면 어때?
아, 고쳤네. 어떻게 한 거야? 고마워. 앞으로는 더 소중히 간직할 거야. 끝까지 내가 책임졌어야 했는데 미안해.
네, 그게 내가 출연하자고 한 거라 스톤 씨는 나만 믿고 있어서 다 잘 풀렸으면 해서요.
친구가 그리운 거 이해하지만 우정은 때론 실망을 낳기도 한단다. 하, 늦지 않게 와라.
레이디버그의 일기장? 어, 대체 누가 이걸... 아주 완벽하구나. 이제 내 행운의 부적을 늘 지니고 다닐 수 있겠는걸?
어?
사랑하는 우리 딸 사진?
에게 겨우 시속 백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고? <laughs> 퓨만 훨씬 빠를 줄 알았는데 달리기 경주하면 내가 이기겠.
아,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도 좋고 오랜만에 평화로운 오후로군. 아, 에드가 여 귀염둥이.
요정은 맞지만 네 소원은 못 이뤄줘. 근데 초능력을 줄 순 있지.
잘릴, 이런 무덤에 적힌 문자들은 대부분 다 전설이란다. 마음대로 추측해서는 안 돼.
요리 대회까지 와서 카망베르 한 조각도 안 챙겨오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밸런타인데이 작전 시작! 인터넷을 다 뒤지고 상품평도 다 봤는데 말이야. 요즘엔 이 보석이 제일 반응이 뜨겁대.
그렇게 무서웠나? 그래서 도망쳤어. 앞으로는 내가 조심할게.
총 오천 명의 참가자 중 이제 딱 한 명만 남겠죠? 여러분이 문자 투표로 뽑아주신 이 놀라운 재능을 가진 두 명의 소녀 중에서요.
에이, 클로이 뭐 이런 일로 아빠한테 전화를 해. 안 그래도 공무로 바쁘신 분 신경 쓰이게.
아드리안 군에게 아가씨의 친절함을 확실하게 보여주려면 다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건 어떨까?
넌 가끔 깜짝 놀랄 만큼 통통 튀고 귀여워. <laughs> 진정한 레이디버그야. 맞아요, 오로라. 올해도 여러분은 무작위로 뽑힌 새로운 비밀 친구와 함께 파리 전역에서 흥미진진한 탐험을 할 텐데요.
안녕하십니까? 전 화제의 인물을 진행하는 나디아 샤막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엔 파리를 지키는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.
이건 정말이지 먹기 힘드네요. 전 일 점 드리겠습니다.
안녕, 마마 마리네트.
음.
어, 미안해. 역시 말보단 이게 낫다니까. 내가 노리는 게 뭔데요? 악마의 기타 솔로로 날 날려버리기라도 한대요?
기저귀 찬 팝스타가 아니라 진짜 재능 있는 진짜 아티스트의 머리색도 진짜라서 모두 열광하는 거라고요.
안녕, 꼬마 아가씨. 만나서 반가워. 겁먹지 마. 난 롱이야. 용 요정이지.
언니 레이디버그 언니랑 친하지? 어, 그러니까 어디서 뭐 하는지 다 알고 있지. 라방 브로치는 상대방이 원하는 능력을 준 다음 자기 말을 따르게 할 수 있어요.